thank <laughs> you Tight now, you see your mama's <laughs> <good> <laughs> locked <laughs> in and cruising. What you got for me out there, Joey Ray? We got terror for sure. I don't know about the rest. We got a big old buttload of floating debris out here. Woo -hoo! We hit painter this time for sure. Explain to me how we're gonna get all this home. I'm detached and moving toward the derelict spacecraft. Jim. Videos out again. <laughs> well, quit picking at it. I ain't picking at it, damn it. I'm out here with a hint of my game yeah. up in here, and I'm here with you, Zach. so gerard i suspect you have a good reason for pulling me away from my duties your vodka can wait my good alexei come stand here you need to see this i know all about this gerard we've all seen the tapes a hundred you've seen nothing Dissecting a dead Zerg in a lab is one thing. Unleashing them on men is another. You must go into this with both eyes open. Once started, there's no going back. Are you prepared to go all the way with this, Alexei? Yes. Yes, I am prepared to go all the way. My good Admiral. Good. Good, I knew I could count on you. Admiral, the Colonist base will be overrun in a matter of minutes. Shall we intervene? Take us into orbit, Mr. Malmsteen. We've seen enough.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반갑습니다. 난민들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연합 친구들의 깜짝 선물만 조심하시고 외계생명체 근처에만 가지 않으면 위험할 일은 없을 겁니다. 긴급 경보. 후방 기지가 미확인 외계생물 무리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유 98에서 구조 신호를 전송했습니다. 태선 이쓰이는 연합 본부에 보고합니다. 회신을 기다려 주십시오. 이미 후방기지에서 구조 신호를 받았네. 우리가 처리하는 중이니, 자네들은 가만히 있게 알아야 할 만한 사실이 있으면 우려니 알려줄 테니. 진짜 연합지원군을 기다리다가는 기지가 가로가 되고 말 겁니다. 제가 당장 가서 손을 써보죠. 민병대를 보내주시면 힘을 합쳐서 사람들을 구하겠습니다. 믿어보십시오. 친구들 제대로 한번 놀아보자고. 각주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당력 확인. 여기는 재미. 재미객권 갑니다. 저게 대체 뭐지? 바닥이 꼭 살아있는 것 같은데. 듣고 있니다 불투여하신가요? 작전 개시. 불태우자. 식은 중 먹기입니다. 당뇨만 내십시오 사료관님. 미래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사료관님. 고 있습니다. 각 준비 완료. 아로시에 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시비 부족합니다. 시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을 불 태우자. 주중목대. 다 구워버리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아주 신나는 건. ・かんぱんとダブルクレーンソング・どこいすみ、ね、だ 그매드 센터에 무슨 짓을 한 거죠? 뭔지는 몰라도 정상은 아니군. 태워버리자고 친구들. 핵심 시설을 파괴한 것은 거주지법을 위반하는 행위네 이 시간부로 자네들은 모두 체포야 무기를 버리고 순순히 따라오는 게 좋을걸세 미쳤습니까? 우리가 그 망할 건물을 태워버리지 않았다면 거주지 전체에 저그가 들끓었을 겁니다 당신네들이 조금만 빨리 도착했어도 처음에는 분명 좋게 말했네 난 자네들과 수다 떨러 온게 아닐세 당장 무기를 버리게. 하긴, 벽창호가 아니라면 연합에서 장군을 해먹고 있진 않으시겠죠. Gotta listen to this shit for anyway. Cause I'm in charge, that's why. Right. Oh, I don't see. That kind of reason, mate. Awesome. Hey, what's that? <laughs> Hold on right in a second. roller! Looks like you mashed some poor feller's dog, Sarge. It's a zergling, Lester. Smaller type of zerg. They'd oh, be out this far unless... Oh, shit. I love you, Sarge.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메시지 받았네, 행정관. 솔직히 자네가 연합 규정에 대해 뭐라든 관심은 없어. 자네들 비연들이 천놈들은다 똑같지. 어디 충성을 바쳐야 할지 모른다고. 오늘은 진짜 끝내주는 하루가 될 걸세. 무슨 말인지 알겠나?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요청하신 보고서가 준비되었습니다. 1 6섯개 기지에서. 적으로 확인된 외계 생물체의 침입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연합 세력은 정하는 민병대를 모두 체포했고 여전히 적에 대해 조치를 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기지 세 분대가 이미 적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군사 지원을 받게 만한 것도 코랄의 후일라는 극단주의자 단체뿐입니다. 그들의 연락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신가 행정관. 난 아크티로스 맹스크라고 하고 코랄의 후일를 대표하는. 우리 단체에 대한 연합의 선전은 익히 들었겠지만, 자네 명성을 듣자 하니, 그 선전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아닌 것 같다고. 한 군데 오래 있는 건 우리 방식이 아니지만, 이 적은 놈들이 순순히 기다려줄 것 같진 않아서 말이야. 제안 하나 하지, 행정관 내가 거주지로 수성서를 몇대 보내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주겠네. 물론, 우리 단체가 연합법의 테두리 밖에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으리라 믿네. 그래서 연합에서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거지 우리 도움을 받아들이면 자네 역시 무법자로 낙인 찍힐 걸세 하지만 이건 사람들을 구할 기회라네 저항을 시작할 때가 온 걸세 통신을 종료합니다 긴급 경보 대피 구역이 저그 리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1220에서 구조 신호를 전송했습니다